아유, 고생하셨어요. 아유, 참. 어. 뭐 제가 할 얘기는 아니지만은 에, 사실 우리 캔디품바님 어, 다음에 이렇게 공연하러 올라오는 것이 어, 사실 보통 각설이들은 쩔려가지고 못 나와요. 예? 왜냐면은 슬픔도 갖추시고 아픔도 갖추시고 거기에다 흥겨움까지 갖추셨기 때문에 캔디품바 다음에 나올 각설이들은 어, 저 정도 잘생기지 않으면 못 나옵니다. 아, 아, 사실 뭐 제가 보면은 보잘것없지만은 얼굴 하나로 계속 승부하고 있습니다. 뭐, 어, 사실 아니 어, 사실 그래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서 울고 웃길 자신은 없고 오로지 잘생긴 나만이 캔디품바 다음에 마이크를 잡을 수 있다는 거. 그, 저 누님 제 말 공감하시죠? 어, 아, 나나 되니까 마이크 잡는 거야. 어, 아무튼 어, 저희가요 우리 캔디품바님하고는 어, 저 누나 막 웃고 난리 났네. 실감을 못 하나 본데 어, 제가요 사실은 벗겨놓으면 더 잘생겼어. 어, 보여줄 길이 없네. 예, 저 벗겨놓으면 더 잘생겼는데 보여줄 길이 없네. 어, 자, 우리 캔디품바와 어, 내일까지 자, 우리 어사항 대축제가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 이후에는 또 우리 캔디품바님 모시고서 어, 우리 천북의 굴축제에서 인사를 드리기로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매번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여기 오셔서 박수 쳐주시는 분들, 자, 응원해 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는 의미에서 오신 분들이 좋다, 누님이 좋다, 아, 자, 우리 형님이 좋다. 제가요 어, 살면서 네, 이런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요. 제가 선물을 받긴 받았는데 어? 오늘 고무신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 어, 이거 보여요, 누나? 어, 이거 저기 우리 팬이 오늘 뭘 보따리를 사갖고 왔길래 나 막 기대를 했어. 와, 이 누나 금반지 팔아가지고 막, 어? 뭐 멋진 의상을 해왔나 싶었는데, 예. 고무신도 하얀 고무신도 아니고 검은 고무신을 신고 왔, 어, 사갖고 오셨더라고요. 예. 근데 한 분 한 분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일단 제가 사람이 좋다고 띄워드리고, 자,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의 또 가수님 한번 모시고 제가 또 한 두 시간 한번 신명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가 있던 없던 출발해 갑니다. 자, 가자. 아, 사람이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차 한잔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이 캔디가 좋다. 나도 그런 캔디가 사람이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허 실장님 많이 배웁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그런 사람이 사람이 좋다. Thank you. 아이, 감사합니다. 야, 어, 이 슬슬 어, 우리 대, 아, 여기. 아, 형님 이러시면 아니 되는데. 아이, 참. 감사. 아, 그냥, 그냥 오만 원짜리 하나로 주지. <laughs> 이거, 이걸 만 원짜리 다섯 장으로 주려면 힘들자. 아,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저기, 어, 이제, 이제 저기 볼일 봤으니까 빨리 저녁 먹어. 어, 나 신경 안 써도 돼. 어? 우리 캔디품바님들, 팬님들, 아, 신경 안 써도 돼. 이제 볼일 다 봤네. 어, 저녁 식사 하시고 편안히 하십시오. 자, 어, 제가요, 어, 이왕 나온 길에. 근데 우리 누님 세 분 있잖아요. 어디서 다시 이거, 어? 어? 어, 어쩐지 재수없더라.
아, 난 내 팬인 줄 알았어. 아휴, 참, 그 말이라도 그렇지. 오월이 품바 팬이라고. 그리고 저 그죠? 둘은 오월이 품바님 팬이고, 우리 저기 저기 오렌지색 누나는 내 팬이고, 어, 내가 봐도 최고 이쁘네. 저 둘 옆에 있는 고장나 보이고 쓸모가 없어 보여. 아이고, 꼭 제 팬이다. 아이고, 야 오월아, 넌, 넌 천북 올 생각 하지 말어. 어? 어? 저 두 언니들 때문에 내가 안 데리고 가려고. 이, 야, 야, 근데 아이 괜찮아. 이런 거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 아. 야, 야, 이런 거 안 해도 된다니까.
걷어 걷어.
<laughs> 야, 이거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아이씨. 아이, 아이, 형, 형님, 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아유, 이, 이 옆에 내 둘을 어떻게 감당을 못하겠네. 아이고. 아니. 어, 그럴까? 어, 어, 예, 예, 우리 저 누나, 아유, 어, 네, 음. 저 누나 사실, 어, 저기, 우리 캔디 품바님, 예, 저기, 운영자님이신데, 사실은요, 나한테 푹 빠졌네. 예. <laughs> 무자는 얘기, 예, 어, 어, 신명나는 노래 몇 곡 한번 갈게요. 어, 그, 그, 그죠? 신나는 노래로 해서, 야! 야, 그만 좀 쑤셔. 이것들이 어디까지 쑤시려고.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아유. 자, 신명나게 하면 한 서너 곡 한번 달려볼게요. 음, 네. 어, 그렇지, 그렇지. 한번 갑시다. 어. 좋다! 좋다! 깨물고, 깨물고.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야, 이거 왜 뭐하냐? 좋다! 기다려!
좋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음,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음, 걷고 있네. 자, 계속 좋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호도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리다. 군산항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방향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눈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아 갈매기야 이 내 맘 들리거든 내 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그 사랑 눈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아 갈매기야 이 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탬버린 주세요, 탬버린. 자, 한번 가자. 탬버린, 탬버린. 자, 야, 그만 좀 쓰세요. 노래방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갔던 그 노래방 군자란 이름에만 신나게 춤을 추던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툭툭툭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 딩동댕 그 노래방.
좋다. 노래방 골목길 지나 뒷모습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짜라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딩동댕 노래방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툭툭툭 떨어진다. 사랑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간 딩동댕 그 노래방 오늘도 신나게 돌아간 딩동댕 그 노래방 내가 울린 그 노래방. Thank you. 어디 갔냐?